자, 나일론 합성 실험에 대해서 발표할 최윤리입니다. 그 목차는 이제 나일론이 합성 고분자 화합물이니까 합성 고분자 화합물 그리고 축합 중합 반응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일론 그 시험에 대한 것과 이 실험에서 사용되는 용액의 역할에 대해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영상을 보고 다시 발표할게요. 이제 앞에 저희 40초부터 볼 건데 이제 앞에 내용은 이제 동물성 모직과 생물성 모직도 굉장히 뛰어났지만 잘 찢어지고 닳는다는 단점이 있고 비싸기 때문에 이 나일론을 쓴다는 내용이고요.
In 1939 came a revolutionary breakthrough. The fashion world was transformed at the New York World's Fair when the first ever completely synthetic fiber was unveiled to the masses: nylon. It was a new, cheaper and more durable fabric and caused hysteria among women who fought over nylon stockings. The man who invented this amazing new material was Wallace Carothers. He, with his team, had been working on an alternative to silk. They were studying chains of repeated units called polymers, long molecules that had been obtained from the products of crude oil. Carothers let solutions of two different carbon compounds come into contact with one another. At the boundary of the two solutions, he saw that a white solid had formed, and when he pulled it out with a glass rod, he found it could be stretched into a long fiber. He had discovered nylon. The fiber, which they were calling polymer 6,6, could be spun out until it was incredibly thin, and it was still extremely strong. The strength of nylon comes from amide groups in its molecular chain, which bond strongly together in order to form very tightly packed chains, making it well suited to creating fabrics designed to stand up to intense forces, which made it ideal for use in ropes and parachutes during the Second World War. Today, it is used in many products, from bags to bulletproof vests, and of course, nylon tights.
이제 다시 발표를 시작해보면 이제 합성 고분자 화합물이란 이제 고분자는 분자량이 작고 구조가 간단한 물질인 단위체들이 매우 많이 결합함으로써 만들어진 물질입니다. 이제 여기서 단위체란 무엇이냐면 고분자 화합물이 이루는 기본 단위가 되는 분자량이 작은 분자들이고 이제 그 중합체란 이제 그 분자량이 작은 분자들이 결합하여서 이루어진 고분자 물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고분자 화합물의 특징은 일반적으로 분자의 상대적 질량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범위가 굉장히 넓고요. 분자 전체가 규칙적인 배열을 하지 않아 결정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녹는 점도 일정하지 않으며 기체 상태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물망 고분자 화합물은 용매에 녹지 않고 사슬 모양 구조의 고분자 화합물은 녹을 수 있지만 녹아서 점성 용액이 됩니다.
이제 축합 중합 반응이 무엇이냐면 이제 단위체와 단위체 사이에서 물과 같은 간단한 분자가 빠져나가면서 중합체를 형성하는 건데, 이제 반응의 예를 보시면 오늘 저희가 실험할 게 나와 있고요. 이제 모형을 보시면 지금 사람이 아직 손을 잡고 있지 않지만 이제 장갑을 벗음으로써 이제 물과 같은 간단한 분자를 이제 장갑으로 표현하고 그걸 벗음으로써 중합체를 형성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제 나일론, 저희가 해야 될 게 나일론 합성 실험이잖아요. 그럼 나일론에 한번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나일론이란 지방족 혹은 준방향족 폴리아마이드를 기반으로 한 이제 합성 고분자입니다. 열 가소성의 비단 같은 느낌으로 주는 소재인데요. 용융 상태로 가공하여 섬유나 필름 혹은 여러 가지 형태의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나일론의 대표적인 용도는 스타킹이고 그 외에도 널리 사용되고 있고요. 이제 합성 고분자 폴리아미드의 총칭으로 아미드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슬 모양의 고분자입니다. 자, 아래 보시면 아미드 결합에 대해서 나타나 있고요. 이제 축합 중합 반응이랑 같이 물이 빠져서 이루어지는 결합입니다. 이제 실험 준비물을 보시면 용액은 염화 아디프산 용액, 헥사멘틸렌디아민과 수산화 나트륨이 섞인 용액과 이제 준비물은 색소, 빨대, 일회용 장갑, 물, 헤어 드라이기 있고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 염화 아디프산이라는 용액이 휘발성이 뛰어나서 강약 용액에 녹아있기 때문에 쉽게 증발되어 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받자마자 바로 실험을 해야 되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반드시 장갑을 착용하고 하수구에 버리지 말고 폐수통에 모아서 버려야 합니다. 이제 과정을 보시면 빨대 끝을 접어서 뾰족하게 잘라준 후에 여기 아까 제가 말씀해드린 이거 헥사멘틸레디아민과 수산화 나트륨 용액을 줄여서 헥수라고 할게요. 이 헥수에 색소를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계면이 잘 구분되겠죠? 그다음에 그 색소를 잘 섞은 후에 염화 아디프산 용액, 각자 하나씩 앞에 있는 병에 있거든요. 그거에다가 이제 헥수를 10ml 병을 타서 넣어줍니다. 그럼 두 용액이 만나는 경계면을 보면 흰색의 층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빨대를 이용해서 그 흰색 층을 끊어지지 않게 빨대에다 감아줍니다. 그러네 다 감았다 싶으면 이 세척액과 물을 1대1로 섞은 후에 그걸 세척해주고 다시 물로 다시 또 세척해줍니다. 그러네 그 세척된 나일론을 꺼내서 드라이기 앞에 저 있는데 그 드라이기로 말려준 후에 나일론을 늘려보면서 관찰하면 됩니다. 이제 실험의 원리인데요. 헥사멘틸렌디아민은 물과 섞이는 용매이고 염화 아디포일은 물과 섞이지 않는 용매이고 무극성에 녹여 접촉시킴으로써 두 용액의 경계면에서 중합 반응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극성은 극성끼리 만나고 무극성은 무극성끼리 만나는 그 특징이 있고요. 이러한 중합 반응을 계면 중합 반응이라고 하고 이 반응으로 인해 두 액체 경계면에서 나일론 필름이 생성이 됩니다. 저희는 그 나일론 필름을 끌어서 감아서 빨대에다 옮길 거고요. 이제 중합체에 필름을 집어 올리면 필름이 제거됨과 동시에 그 자리에서 헥사멘틸렌디아민과 이 염화 아디포일의 반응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면서 이제 새로운 나일론이 계속 생성되게 되는 연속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연속 반응 때문에 저희가 실 모양의 고분자 중합체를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
용액의 역할을 보면 이제 염화 아디프산과 헥사메틸렌디아민을 반응시키면 염산이 나타나요. 이제 그 염산의 역할은 반응성이 없는 이제 헥사메틸렌디아민을 반응성이 없는 염화수소 아민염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이걸 바꿔서 반응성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요. 그 다음에 아민염의 반응성을 다시 식양시킵니다. 중간에 이제 수산화 나트륨의 역할은 염산을 중화시키는 역할과 반응을 촉진시키는 촉매 역할을 합니다. 이거는 아까 화학식이고요. 제가 아까 설명한 거에 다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